비엠더블유 차량을 삼천만 원대 구매가 가능하다? 이렇게 해서 가져가셔야 됩니다. 이렇게 해서. 안녕하십니까. BMW 에이스 코오롱모터스 부천전시장 조성윤 대리입니다. 자, 현지 시간은 자, 일월 구일 목요일 오전 다섯 시 이십칠 분입니다. 자, 오늘 날씨가 올 겨울 들어서 가장 추운 날입니다. 영하 마이너스 십일 도인데 고객님들 감기 조심하시고 자, 올 한 해도 행복한 한 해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비엠더블유 차량의 일 시리즈 차량을 소개시켜드릴 건데 대박 프로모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럼 얼른 준비해서 영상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비엠더블유 차량을 삼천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약간의 계산법이 조금 나오실 것 같습니다. 유명 인플루언서의 에이미라는 여성 인플루언서 분이 있으십니다. 그분이 일 시리즈 차량을 구매하셨습니다. 그때 한번 다시 저희 일 시리즈 차량이 재조명됐었죠. 그래서 오늘 그 차량을 설명드릴 건데 이 차량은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. 일이공 아이 스포츠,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일이공 아이 M 스포츠 버전이 있는데 차량가는 사천칠백만 원대부터 이제 오천백사십만 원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현재는 M 스포츠 버전 차량만 남아 있습니다. 수량이 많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빨리 선점해서 가져가셔야 됩니다. 이렇게 해서 가져가셔야 됩니다. 이렇게 해서. 또 좋은 소식은 이천이십오 년 개별 소비세 인하 정책에 들어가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까지만 적용이 됩니다. 일이공 아이 차량도 기본적으로 생각하신 금액대보다 더 낮아질 수가 있어요. 비엠더블유 파이낸셜을 이용했을 경우에도 주유권이 무려 오십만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. 저에게 차를 구매해 주신 분께는 소박하지만 곰돌이 방향제입니다. 예전부터 제가 좋아했던 방향제 선물 꼭 드렸던 건데 요거를 제가 꼭 선물로 드릴 테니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차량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타보겠습니다. 사실 지금 허리가 좀 곧게 서 있기는 한데 요거에 대해서 전혀 불편함은 없습니다. 어차피 실제로 주행할 땐 물론 바른 자세를 권장하긴 하지만 이 안에 있는 어떤 쿠션감, 사이드에서 저희를 이제 지지해주는 잘 세팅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이런 부분은 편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제가 개인적으로 해치백 모델을 굉장히 좋아해요. 보시는 분의 시야와 관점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겠지만 비엠더블유 차량에 새롭게 접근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는 전 이만한 차는 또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들어갈 옵션도 다 있고 어, 고객님들께 좀 자신 있게 안내 드리고 싶어요. 아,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한번 주시면 제가 잘 안내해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뒷좌석을 탔을 때 어떤 느낌인지 한번 봐보겠습니다. 오, 자, 비엠더블유의 장점 중 하나는 어, 일전에 오 시리즈 차량에서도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일 열에 이 백 시트라고 표현을 하죠. 무릎 공간이 공간의 여유를 만들어 놨습니다. 왜냐면 비엠더블유는 독일 브랜드로서 서양 사람들이 많이 타는 차량이라 다리가 길어요. 그런 부분을 더 공간 배려를 해놨을 것 같고요. 일 시리즈 타고 한번 여행 한번 가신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이 열에 앉아있는 뒷좌석 승객은 썬루프를 딱 보면 파노라마 썬루프라서 두 판으로 다 나눠 들어가 있습니다. 개방감도 좋고 좀 전에 얘기했던 요 C필러 쪽이 조금 답답하게 보이는 게 없지 않아 있지만 충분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뭐 저처럼 작은 차를 선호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더할 나위 없을 것 같고, 이제 일 시리즈 무조건 블랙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 약간의 블루 엣지를 줌으로써 내부 디자인에도 힘을 좀 썼다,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실까요? 트렁크 용량은 총 삼백팔십 리터고요. 전동식 테일게이트, 스마트키를 소지한 상태에서도 차문을 열 수가 있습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친구 여행을 갔습니다. 아, 급한데 하고 여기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해주시면 차 문이 이렇게 열려요. 센서가 오히려 다른 차는 더 잘 먹힙니다. 짐 공간을 제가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음, 안에 공간을 확보할 수 있고, 두 번째 히든 공간 룸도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공간에도 넣을 수 있는 공간들을 충분히 적재가 가능하니까 이런 부분들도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다시 발로 닫겠습니다. 어, 지-, 아, 근데 진짜 너무 작동이 잘 돼요. 너무 작동이 잘 됩니다. 자, 그러면 운전석도 좀 짧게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지금 보시면은 active cruise control 자, 들어가 있고요. 전면에 이제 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. 사실 옵션적으로는 부족한 부분이 사실 많이 없어요. 이 전자 계기판이랑 여기 보시면은 이제 십 점 이오 인치 컨트롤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고, 엠스포츠는 이십사 년식이다 보니까 기어봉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이제 무선 충전도 안에 되어 있고 유에스비 포트 컵홀더가 두 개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공조기 버튼. 자동차를 만드는 트렌드가 전체적으로는 터치로 되어 있어서 고객님들께서는 불편하다, 좀 이질감이 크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이렇게 버튼식으로 되어 있어서 사실 이 부분은 저도 공감하는 부분입니다. 운전석은 짧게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이렇게 좀 마무리하고요. 시리즈 차량은 고객님들께서 만약에 궁금하시다고 하면 시간 나실 때 한번 부천전시장에 방문해 주셔서 좋은 프로모션과 또 좋은 금액으로 차량을 잘 상담 받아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일월달 프로모션 같은 경우는 차량가 할인이 많이 들어가고 있고요. 이번 달 기준에 비엠더블유 파이낸셜을 이용했을 경우에도 주유권이 무려 오십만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차량 구매를 바로 현금으로 구매하는 게 요즘은 좀 어렵다 보니 할부로 구매하신 분들에게 아주 적재적소에 필요한 또 프로모션인 것 같습니다. 어, 색상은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. 어, 흰색, 블랙, 블루, 그 다음에 그레이 계열이 있는데 현재는 네 가지가 다 조금씩 있어요. 이제 문의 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고, 폼 양식을 하나 걸어놨어요. 고객님 문의사항 하는 거 적어주시면 그거 토대로 제가 확인해서 또 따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든지 이십사 시간 대기하면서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BMW 에이스 코오롱모터스 부천전시장 조성윤 대리입니다. 감사합니다.